어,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. 인사드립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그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하고 있는 어, 주말 농원용 농막을 한 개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. 지금 앞에 정면에 산 밑에 이래 보고 계시는 저 농막이 보이고, 그 옆에 이제 하우스가 조그만 게 한 개 있고, 그 산 밑에 이렇게 길다랗게 생긴 그런 그 땅인데요. 땅 면적은 한 백구십오 평 정도 되는 어, 그런 용도지역은 그 어, 보존관리지역이고, 지금 깔끔한 뭐 농막이 한 개 있고, 어, 저기 보시면 하우스에 뭐 여러 가지 또 채소를 좀 가꾸는 이런 모습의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진입로는 내가 서 있는 요곳에서 이 차선 도로에서 한 팔십 미터 정도 이렇게 산 밑에 붙어 있는 이런 그 도로가 확보되어 있는 그런 농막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야, 시멘 포장 도로가 폭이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시멘 포장 도로가 이 차선 도로에서부터 한 팔십 미터 정도 이렇게 딱 연결되어 있는, 어, 안전한 그 마을하고는 떨어져서 조용하게 이렇게 나 혼자만의 생일, 생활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주말 농원용 농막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정문에 가까이 가서 다시 한번 상세히 설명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농막 안에 들어왔는데요. 요 보시다시피, 예, 농막 저 출입구입니다. 예, 철망으로 이렇게, 예, 폭이 뭐 한 사 점 오에서 오 미터 정도 되는 출입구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런 봉고 스타렉스 큰 봉고차가 내 땅 안에 이렇게 주차가 가능합니다. 아, 저 보시다시피 제 앞에 바로 이 차선 도로가 보이고요. 어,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저 이 차선 도로에서 한 육십 미터 밖에 안 되는 육십 미터, 칠십 미터 정도 이렇게, 예, 세면 포장 도로 이렇게 딱 연결되어 있고, 웬만한 이런 큰 차도 이렇게 예, 내 땅에 출입이 가능하고 주차가 가능한, 아, 이런 땅이 되겠습니다. 자, 땅 지금 여 안에 모습인데 보시면은, 어, 저 농막입니다. 농막 안에 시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좀 이따가 농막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. 요 땅의 형상은 산 밑에 이렇게 딱 붙어 가지고 단독 공간으로 내 옆에는 다른 누구가 아무도 없습니다. 정말로, 어, 무엇을 하더라도 방해를 받지 않고 마음대로 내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. 산 밑에 딱 붙은 그런 땅인데요. 백구십오 평이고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, 여기에 이제 주인분께서 여러 가지 작물을 많이 심어놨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감나무하고 사과, 배, 뭐 살구도 있고 매실도 있고요. 석류도 저 안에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다양한 과실수를 갖다가 이렇게 심어놨고, 이 앞에 보시면은 뭐 배추나 채소 이런 것도 이렇게, 어, 지금 심어놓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각종 다양한 과실수가 있습니다. 아, 배, 사과, 살구, 매실, 예, 저 안에 예, 자두도 있습니다. 자두도 있고, 어, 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요, 어, 하우스인데요. 하우스 천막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여러 가지 이제 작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안에 농기구 이런 것을 갖다가 지금 보관을 해놓은 이런 상태입니다. 보시면은 아, 농기구를 갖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이런 상태입니다. 비도 안 맞게 이렇게 하우스를 한 개 설치해 놓고, 뭐 지금 여 이제 주인분께서는 여 뒤에 뭐 아카시아 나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양봉을 지금 이렇게 벌을 좀 키우고 계신데, 뭐 새로 주인이 바뀌면은 뭐 벌을 키워도 되는 그런 뭐 키워도 되고, 뭐 다른 정도로서 저 벌판들 치우고 어 다른 용도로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. 땅이 이백 평 가까이 되니까 그 작은 면적이 아닙니다. 완전한 어, 마을하고 뚝 떨어진 단독 공간으로서 여러 가지 가지수를 성심성의껏 지금 많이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. 뭐 사정상 이렇게 지금 팔게 되었습니다만은 어, 각종 과실수를 갖다가 지금 어, 경작을 열심히 해놓은 그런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, 저쪽 경계는 저 큰 소나무가 보입니다. 저쪽에 소나무로 해서 요 안쪽으로 해서 사각형으로 저쪽으로 갈수록 조금 폭이 좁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앞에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. 길이가 좀 길고 폭이 조금 좁은 그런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. 자, 요 뒤에 뒤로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뒤로는 여기 이제 물을 받을 수 있는 큰 물통이 있고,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철망으로 해서 경계를 갖다가 이렇게 딱 그 말뚝을 박아 가지고 어, 내 경계를 갖다가 이렇게 구분을 해 놨습니다. 보시면은 자, 저 끝으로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벌통을 놓고 이래서 양봉을 조금 이렇게 취미삼아 하고 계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저 끝에까지 땅이 길면서도 상당히 설모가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방향도 보시면은 이게 남서, 이쪽이 남쪽인데, 에, 남쪽도 이렇게 튀어가 있고 서쪽으로 튀어가 있는 남서향의 이런 방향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겨울철에는 뭐 아침 해 뜰 때는 조금 뒤에 이제 낮은 산이 있기 때문에 좀 그렇지만은 해가 한번 뜨고 난 뒤에는 하루 종일 햇살을 받는 따뜻한 기운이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. 자, 요 보시면 저 안쪽으로 해서 길게, 에, 지금 앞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과나무, 배나무하고 저 안에 살구도 있고 그렇습니다. 각종 가, 다양한 그런 과실수를 지금 이렇게 열심히 재배를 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이 바깥을 갖다가 이렇게 과실수하고 땅 형상을 이렇게 설명드리고, 어, 그러면은 농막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농막도 상당히 안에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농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농막을 보시면은 전면으로 해서 보시면은 창문을 이렇게 통유리로 크게 내놨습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시계가 한 두 시 조금 넘었는데, 에, 뭐 시월달, 십일달, 십이월 뭐 중순이 다 돼갑니다만은, 아, 지금 새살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아주 실내가 밝은 그런 농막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층 다락이 있는 이런 농막인데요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농막 외부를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 올리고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내부 보시면은 이 주택하고 똑같습니다. 어, 요새 농막이 하도 시설이 잘 나와서 일반 소형 주택하고 똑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난방이 다 되어 있습니다. 바닥에 난방이 되어 있고, 여기 보시면은 난방 조절기가 이렇게 보입니다. 아, 컨테이너지만 안에 실내 여러 가지 난방재를 넣어 가지고 장식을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겨울에도 보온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처리를 해놨고, 여름에는 보시다시피 에어컨을 달아놨습니다. 자, 바닥 난방이 되어 있고, 어, 벽면에다가 깨끗한 벽지를 갖다가 이렇게 해놓은 모습을 볼 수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창문을 갖다가 앞에 밑으로 이렇게 따로 창문을 내놔서 이쪽에 이제 앉아서 누워서도 저 밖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참 좋은 장점인데요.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바로 바닥에 누워서 저 밖에 먼 산을 이렇게 먼 도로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이런 그 밑에 보시면은 창문을 따로 내놨습니다. 자, 뒤로도 앞뒤로 창문을 내놨기 때문에 에, 통기성이 상당히 좋고 답답함이 없이 햇살도 많이 들어오는 이런 농막입니다. 자, 보시면 이 앞에 에, 깔끔한 주방도 이렇게 내 넣어놨고요. 주방 모습도 볼 수 있고, 주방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아, 화장실하고 샤워실입니다. 보시면은 아, 화장실은 좀 실내에 내어놨습니다. 화장실이 지금 정화조 설치가 조금 그래서 어, 실외 화장실이 따로 있고, 요 안에는 이제 세면을 할 수 있는 요런 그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자, 순간 온수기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. 그래서 겨울에도 온수로서 어, 샤워를 할 수 있는 이런 시설이 예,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층 다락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다락으로 올라가는 이런 계단이 있고요. 자, 요 다락 모습인데, 다락도 요 보시면 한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이렇게 누워서 잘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됩니다. 자, 요 다락 모습입니다. 다락 위에도 창문을 내놔서 통기성이 되게 공기순환이 될 수 있게끔 앞뒤로 이렇게 창문을 내놓은 모습 보고 볼 수 있고, 요 보시면 이 층에도 어, 난방기 조절할 수 있는 조절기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다락이나 일 층이나 전부 그 바닥에 난방이 들어옵니다. 겨울에도 충분히 여기서 생활이 될 수 있게끔 다 시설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화장실은 뭐 정화조 때문에 지금 저 보기 보시면 실외, 실내 이동식 화장실입니다. 저것은 뭐, 뭐 화장실을 충분히 저 뭐 인원이 많이 하더니까 저 화장실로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. 안에 앉아 변기가 다 차면은 차를 불러서 어, 그걸 갖다가 처리를 하면 되는 그런 그 화장실입니다. 이동식 화장실입니다.
자, 안쪽 실내 농막을 갖다가 이렇게 설명을 해 올렸습니다. 아, 깨끗하고 산뜻한 아담한 아, 참한 그런 농막입니다. 자, 유튜브 가족 여러분, 아, 오늘은 그 함안군 아, 대산면입니다. 아, 여기서 뭐 창원까지는 대산으로 해서 절로 넘어가면 한 이십 분, 십오 분만 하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어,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곳에 산 밑에 단독으로 이렇게 딱 자리 잡은 정말로 괜찮은 곳에 자리한 그런 농막을 가지고 있는 땅을 소개 올렸습니다. 주말 농원으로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보시면은 좀 전에 설명해 올렸다시피 여러가지 다양한 과실수를 갖다가 이렇게 많이 심어놨기 때문에 이것을 그대로 뭐 인수를 받아서 어, 생으로 지금 땅을 개간을 해서 과실수를 심는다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지금 많이 깎아놓은 이런 과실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인계받아서 잘 관리만 하면 되는 그런 정말로 괜찮은 어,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하는 그런 농막을 소개해 올렸습니다. 자, 유튜브 가족 여러분, 오늘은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하는 어, 교통 편의도 좋고 어, 산 밑에 단독으로 딱 이래 붙은 주위 간섭이 전혀 없는 정말로 나만의 생활을 어, 조용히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어, 주말 농원용 농막 딸린 과실수 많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어, 땅을 소개해 올렸습니다. 자, 시월도 이제 어, 조순이 조금 지났고 아침 저녁으로 좀 살살한 바람이 붑니다. 유튜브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어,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또 다음에 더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